이 새끼 심심해서 온 거 같은데?
잊혀지는 기억이라도 내게는 유일한 사랑, 내 전부인 걸.
인원 별로 없어요.
긴 세월이 흐른 뒤에도 좋았던 추억만으로 가질게요. 여전히 우릴 비추고 있던 어느 겨울 새벽 별빛에 소원을 빌던 밤들과 내게만 주었던 따스한 체온을 내 마음이 내 눈물이 그대를 기억하고 있어.
아, 톡 돼요? 하고 있어. 예.
I wish forever.
톡 가능하세요?
가만히 눈을 감고 그대를 그리네요.
아,
손에 닿을 듯 가까이 계절이 변해가듯 무심히 내 영혼을 지나쳐버린다 해도
톡 되냐고요? 예, 톡 오세요. 아이, 씨발람.
Your love forever. 가만히 눈을 감고 그대를 그리네요.
그대의.
손에 닿을 듯 가까이.
아, 하식, 하식사나 마셔야겠다. 어디 보자. 좀 틀만한 녹방이 뭐가 있지? 수현아, 보고 싶은 녹방 있어? 포장이면은 얘네 들어가지도 못했을걸요? 뭐야. 아니, 살성님, 산다고 하고 무턱대고 나가면 어떡해요. 예?
모, 모르고, 모르고 파티 탈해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럼 제가, 저는 뭐가 돼요? 혼자 남았는데.
그리고 모르고 나가는 게 어딨어요, 그리고.
근데, 아,
일부러 나간 거지. 어떻게 해야 모르고 나가는데요, 도대체? 예? 어, 설명 좀 해줘요. 내가 아- 알아듣게끔.
모르고 파티타를 해버렸다고요.
그러니까 모르고 어떻게 해서 파티 탈이 되냐고요. 마우스 클릭으로요? 마우스 클릭을 왜 합니까, 그럼? 아니, 템 사러 왔으면은 템만 사고 나가면 되지. 님 때문에 이게 뭐냐고요. 아이템 처음 사보세요? 그럼 내가 이해하고. 예? 팔성님.
네.
아, 제가 화가 나게 안 생겼습니까? 지인들 긴말 다 오는 거 그냥 같은 서버분이고 해가지고 싹 판 거, 그냥 한 건데 다 무시하고 그냥
예. 아, 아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거기 방까지 들어갔거든요. 만화.
들어간 거 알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있죠, 저희가.
네, 방까지 들어갔는데, 그 잡도 안 했는데, 뭘, 뭘, 뭘 팔아요?
뭘 안 잡아요? 뭘 안 잡았다는 거예요? 예?
용, 용 잡도 안 했잖아요.
아, 용이요? 아, 그건 파티 꾸려야죠. 용잡이들 모아가지고.
네?
아니, 파티 꾸려야죠.
지금 장난해요?
예?
판다고 그러려놓고 그걸 그러면 꾸려가지고 지금 그 한다고요? 만약 안 나오면 어쩌실라고?
아니, 나와요. 그 맵에 보면은 보스가 뭐 루탈치 다 나오는데? 그, 아, 아, 그, 잘 모르셨구나. 이번에 십 주년 이벤트로 그 보스 몸속에 있는 그 아이템들 다 그 확인 가능하거든요.
장난칩니까?
아니,
이 양반 사기꾼이네?
뭐, 뭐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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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니, 요거, 요거 마나카나 요, 용이 뭘 떨구는지 다 나온다고요?
예, 십 주년 이벤트로 나오는데 홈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되잖아요. 아니, 확인해 보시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미쳤다고 다들 그- 기다려서 그거 잡고 그런답니까, 그러면?
마나카르나 입장을 하셔가지고 맵을 보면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그 용이 브리트라 꼬랑지 쪽에 장검 하나 대령대령 매달려 있었어요.
예.
제가 제 눈으로 확인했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판매를 하겠다고 그런 건데 막 잡는데 얼마나 걸려요. 예? 아니, 창 나와서 팔기로 했으면 됐지. 어? 밥숟가락 어? 떠먹여주니까 얘 소화까지 시켜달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말, 아니, 말, 말을 참 이상하게 하시네. 아니, 잡도 안 했는데 판다고 글 올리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보, 보스 몸속에 그 내장되어 있는 아이템이 제 눈엔 보였다고요.
그래서 만약에 안 나오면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나오면요.
그러면, 그러면, 아유, 그러면 식국님은 운영자입니까?
좀 연이 있어요?
예?
연이 있어요?
지금 장난칩니까?
아, 제 말 왜 못 믿으시는 거예요?
얼척이 없네.
아, 얼척이 없는 게 아니라 리얼님. 어쨌든 저희 파티를 쪽내신 거는 님이잖아요.
아, 그것은 내가 실수했다고 말했잖아요. 그리고 내가 채팅창 지금 긴 말을 한 이유가, 긴 말을 한 이유가 뭐였냐면, 채팅방으로 오라면서요.
예.
근데 파티를, 파, 예, 톡방으로 오라면서요.
톡방, 톡방. 근데 안 오셨잖아요.
파티타를 하면서 그, 그 글이, 글이 싹 지어진 거잖아요.
예.
그랬죠?
예.
그래서 내가 다시, 다시 그 심쿵님 아이들을, 아이들이 내가 기억을 하니까 내가 긴 말을 한 거예요. 내가 도망가려고 했으면 내가 뭐하러 다시 긴 말을 하겠어요. 장난치려고 했으면.
음, 듣고 보니 뭐 일리가 있긴 하네요. 근데 어찌됐건 탈퇴를 하셔가지고 저한테 조금 금전적인 손해를 입히셨으니까 저한테 입금을 해주세요.
지금 장난칩니까?
아이, 무슨 장난을 쳐요? 지금 이 야심한 새벽에.
뭔 입금을 해줘요? 잡도 안 한 용을. 참 얼척이 없네.
어차피 용 죽을, 의- 죽을 유- 운명이에요.
어? 내 심쿵님 내가 광고합니다.
아이,
어? 습게 광고 올려요.
아이, 아이, 그거, 그렇게 뭐 올라갈 만한 일이에요?
예? 아, 지금 장난해요? 용 잡도 안 해놓고 장금 판다 해놓고, 어? 거기에서 뭐, 뭐 내가 모르고 파티, 파티탈 했어요. 그러니 파티탈 해니까 시- 뭐 금전적인 피해 입었다고 뭐 입금해라고?
아니, 그, 그리고 썩개가 뭐 재판장이에요? 법원이에요?
아, 이 양반아, 당신이 지금 어, 논리를 이상하게 펴고 있는 거요.
저희, 저희 둘끼리의 문제는 저희 둘만의 문제로 끝내면 되는 거지. 왜 그 다른 사람의,
아, 이거 이 양반 완전 사기꾼이네.
저 때문에 뭐 피해보신 금액이 있으세요?
어?
왜 사기꾼이라 그래요?
아, 피해본 거 있지, 당연히. 나 지금, 나 여기, 여기 뭐야. 초기화 됐잖아요. 이래 한번, 한번 죽었잖아요.
공짜잖아요.
예? 뭐가 공짜요?
인돈 초기화해준다 돈, 아, 인돈 초기화해주는데 돈, 돈 들어요? 공, 공짜로 인돈 가면서 뭘 피해를 봤다 그래요.
뭐라고요?
저도 피해 봤어요.
뭔 공짜요? 횟수가, 횟수가 제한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요.
날마다 가는 거예요, 여기가?
네 번 가는 거잖아요, 일주일에. 그 세 번 가면 되지, 그냥. 본인이 큐나 써가지고 또 가든가, 그럼.
아, 그럼, 그러면 또 가서, 또 가서, 또 가서 사쿠, 사쿠라 치면 쓰겄네.
아, 그러세요, 그럼. 아,
아니, 또 가서 장금 판다고 또 사쿠라 쳐봐요, 그러면.
사쿠라가 뭐예요? 좀 이, 이상한 일본어 쓰지 마시고요. 사쿠라는 그리고 일본도, 일본어로 벚꽃이란 뜻이에요. 알지도 못하면서 말 막, 막 쓰네.
거짓말 치지 말라고. 어? 알면서 지금 장난치고 장난 똥 때려요?
저기요. 좀 뭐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나신지 모르겠는데,
아니, 지금 거꾸로 지금 나한테 돈 달라고 하는 거잖아. 지금 잡단 해놓고, 주도 안 해놓고. 그하고 주도 안 할 사람이 주도 안, 뭐, 용도 잡도 안 한 상황에서 내가 들어가서 용을 확인을 했는데, 용도 잡다는 내가 얼척이 없대 가니까.
예.
어?
이건 어차피 죽을 운명이었다고요.
죽을 운명이면 그러면 채팅창에 그렇게 쓰든가, 잔금이 나올 거니까, 잔금이 나올 거니까 와서, 어? 판다고 그렇게 쓰든가, 응?
아니, 그렇게 쓰고 있는데 나가셨어요.
잔금 팝니다 하고 썼죠. 이 점 일에 팝니다 하고. 그것만 썼잖아.
아니, 그렇게, 그렇게 쓰고 있는데 나가셨다니까요.
그걸 쓰고 있는 데가 나가는 게 아니라 글이 올라와 있어 내가 그 글 보고 내가 지원을 한 건데 저, 지금 장난해요?
아, 그러니까 파티 찾게 글을 왜 그렇게 처음부터 진작 적지 않았냐 이 말이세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해를 할 거 아니여.
아, 왜냐면은 저기 파티 찾기 보면은 조금 이 템파리들만의 경쟁이 있어요. 그래갖고 조금 자극적으로 이렇게 방제를 적어야 사람들이 빨리빨리 사니까. 예. 그건 조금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
뭐, 뭐라고요?
어? 너, 너 완전 사기꾼이다, 심쿵이 너. 어? 너 그렇, 어?
반말은, 반,
반말? 씨발놈아. 어?
반말하지 말라고 경고 드렸어요?
<laughs> 이 저, 이 존마이 니 몇 살 처먹었냐?
나 장사치지만 자존심은 있는 놈이에요.
어? 이 새끼, 내가, 내가 새끼 그걸 올린다, 너.
아, 아, 아니, 안 올리기로 했잖아요, 그거는.
안 올리긴 개뿔이 아니라 니같이 사기꾼을 니는 쾅 매장, 매장 당해버려야 돼, 너는.
아니, 저도 지인들이고 그런데.
기다려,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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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씨발놈아. 어?
아, 아, 친구님 진짜 미안해요. 아, 썩게 좀 제 지인들도 보고 그러는데.
이 십새끼, 완전 사기꾼 새끼가, 그,
아, 아, 욕은 좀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저 때문에 뭐 금전적인 피해를 본 것도 아니면서.
아니, 돈 달라며.
아, 안 주셨잖아요.
아니, 니가 돈 달라 했잖아. 그, 그런데 사람 기분 안 나빠? 내가 텀, 내가 뭐, 어? 템 먹고 돈 안 줄놈 같이 보이냐?
예.
어? 이 씹새끼 너 장난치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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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는 게 아니라, 초면이니까, 혹시나 하고 그냥 그렇다는 거죠. 음. 아, 리얼리 너무 화내지 마시고, 좀 썩게 올리는 것까지는 좀 참아주세요. 아무리 좀 대화를 좀 끝내자고요, 우리. 예?
그렇게 장사하지 말고 템 나오면은 노트 해가지고 그렇게 장사를 해.
예.
어? 잡도 안 한 상황에서 뭐 꼬, 꼴랑지에 잔금이 달렸다고 네 눈에 보였다고? 그거 말, 말도 안 되는 소리여.
예, 예.
어?
아니, 지금 십 주년 이벤트로
십 주년 이벤트고 나발이고 뭐 나는 십 주년 이벤트 공지 안 보고 뭐 이벤트 그, 어, 이벤트 안, 안 보는 줄 알아?
보셨어요?
무기 나온다고 어디가 써져 있어?
저기 세 번째 줄에 봐봐, 잘 읽어보세요.
어디 세 번째 줄?
저기 그 홈, 홈페이지 들어가 보세요.
홈페이지 지금 나 들어와 있어 지금.
거기 이벤트 있죠?
이벤트 있어.
예, 거기서 십 주년 이벤트 클릭.
아이온 십 주년 숨겨졌던 신성력 더 터, 터트리자.
예, 그, 예.
예.
그리고 컨트롤 에프사, 아니, Alt 에프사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Alt 에프사를 왜 눌러?
아, 이게 특수 문자가 들어가 있어, 있어가지고 그거를 보는 사람만 그걸 아는 거예요.
장난치냐?
예?
장난쳐?
하르님 별풍선 오백 개 소리 질러. 전기세.
아니, 리얼리. 아, 왜 자꾸 제 말을 뭐 안 믿어주냐고요.
특수문자. <laughs>
아니, 눌러보세요, 그거 한번.
눌러봤어요? 컨트롤 에프사? Alt 에프사?
새끼.
그리고 리얼님, 이거 제가 맨 처음에 말을 그렇게 안 한 건 사실이지만은 당신도 그렇게 구매할 때 그러면 안 돼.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뭐예요 지금 그게.
뭘? 뭐?
갑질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요.
갑질하는 게 아니라 네가 네가 사람을 그렇게 족같 족같이 대하잖아. 어?
제가 어떻게 족같이 대했는데요. 당신한테 뭐 반말을 했어요? 욕을 했어요?
네 금전적인 손해 봤으니까 어? 네 나한테 돈 달라고 그랬어 안 그랬어?
저, 저는 시간도 손해봤어요.
어? 그랬어 안 그랬어? 어? 내가 내가 처음에 모르고 내가 파탈했습니다. 어? 네 그랬지.
아니, 일부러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하잖아. 어?
예, 해보세요.
파탈을 모르고 했어. 어?
예, 예.
들어가서 어? 채팅창 오라고 하니까 내가 거기를 들어가려고 클릭을 하는 클릭을 했는데 내가 파티창을 파티창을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있었나 봐. 에?
그거 왜 누르고 계셨어요? 그건, 그건 본인 실수시잖아요. 어쨌든.
아, 얼척이 없는 거야. 어? 이, 얼척이 없는 거예요. 용에 나는 뭐야 드래그를 드래그 용을 잡고 나서 어? 보통 템파리를 보면 용을 잡고 나서 거기에 찍고 있잖아.
템파리 하지 마세요.
어?
템파리 하지 마시라고요. 사업자만 안 내다, 안 내, 안 냈을 뿐이지.
뭐라고?
장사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걸 템파리라고 합니까? 기분 나쁘게.
네가 네 입으로 템파리 템파리 그런 거야.
아, 저는 상관없죠.
어?
제가 제, 제 자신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렇다고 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장난 지금 너 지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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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너 그런 식으로 너 그런 식으로 꼭 약, 약 올릴 거야? 어? 나 니랑 대화 안 한다.
아이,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어?
예.
말꼬리 잡지 마 그러고. 어? 내가 너한테 설명을 했잖아. 어? 여차여차해서 어? 어? 모르고 탈퇴를 했는데 내가 그걸 어, 채팅, 채팅창으로 오라 해서 아이디는 기억을 해서 내가 그 아이디를 물어볼 뭐야 채팅방을 물어보려고 내가 긴 말을 한 거라고. 어? 그러면 내가 사기꾼 같아. 너, 어? 너가 사기꾼 같아.
아, 듣다 보니까 저도 조금 오해 소지를 만든 건 좀 있었네요. 음, 아, 그건, 그 점은 좀 제가 사과드릴게요. 근데 리얼님도 좀 욕하거나 이런 거면 좀 사과해주세요. 제가 좀 이거 장사를 하면서 아직까지는 좀 정식으로 사업자 낸 것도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미숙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야, 게임방에서 뭔, 뭔 놈의 사업자고 뭔 놈의 그래. 그리고 너, 내가 말했잖아.
저 무시하세요?
아니 게임이야 이건 게임. 어?
게임도 사업 비즈니스의 일부입니다.
게임이라고. 아 그래 알았다. 그, 그래서 그렇게 치는데 어?
예.
어? 그렇게 구라 잡도 안 해놓고 꼬리에 꼬리에 뭐가 달려있고 장검이 달려있고 창이 달려있고 법봉이 달려있고 그딴 소리 하지 말라고. 어?
어?
예, 그 점은 제가 좀 사과드리겠습니다, 리얼님.
어?
예, 죄송합니다. 그럼 리얼님도 저기 초면에 이렇게 욕하고 이런 것만 좀 사과 좀 해주세요. 그럼 저도 제가 좀 오해 여지를 만들었던 거 좀 인정하고 다음부터는 좀 방제 똑바로 쓰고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고, 그러고, 용, 용도, 용도 안 잡은 상황에서 뭐 템파리 한다고 하지 마. 어?
예, 예.
오히려 물질적인 보상은 너가 해줘야 될 판이야. 내 횟수 줄었으니까.
제가요?
그래, 어? 용도 잡도 안 해놓고 잔금도 있, 있지도 않았는데 니 판다고 난, 나를 파티 초대했잖아. 내가 그래서 들어갔잖아.
아니, 제, 제 횟수도 같이 줄었는데요?
횟수는 너가 방을 만들어서 꼬신 거잖아. 원인 제공은 너가 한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아니, 그거야 그렇지만.
어? 그거래야, 그거, 그렇지만이 아니지. 이또, 이또 하는 템 가지고 공중에 뭐, 어? 나올 거라고, 나올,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있는 걸 가지고 템을 팔아야지. 막말로.
아니, 보스가 들어가면 용이 있죠.
어? 용, <laughs> 또 거짓말 할래.
아니, 들어보세요. 아, 들어보세요.
그런, 그런 거짓말 안 통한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 들어보시라고요.
어?
아까 들어가니까 브리, 브리트라가 있었잖아요, 용이.
어, 어, 어,
근데 그 용이 보통 놈이 아니에요.
어.
그 꼬리 쪽에 보면요, 창이랑 그 무기가 달려있다고요.
그래서,
뭐 어찌됐든 간에 뭐 그 좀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저 같은 좀 템 파는 장사꾼들은 좀 아니까 그거를 잘 모르시는 것도 이해는 가겠다마는, 음, 어찌됐든 좀 오해 여지를 만든 건 저도 좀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잠깐 있어봐.
예?
잠깐 있어봐.
예. 얼마나 있어야 돼요?
야, 대- 심쿵아.
또 반말 하시네?
심쿵아.
심쿵님, 다시 불러봐요.
심쿵아.
심쿵님, 심쿵님,
너, 어? 너, 어?
너?
네 캐릭이 아깝다.
당신 지금 나한테 어, 언어 폭행하고 있는 거예요.
어? 네 캐, 어, 그게 네 캐릭이 아까워.
당신 갑질하는 거야.
어, 그게 네 왜 그렇게 살아?
당신 지금 소비자라고 너무 지금 기세등등한 거 아니야?
어,
왕, 왕도 왕다워야 왕 대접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너, <laughs> 너 캐릭이 아깝다니까.
캐릭 왜 아까워요?
어?
게임인데. 네 말대로 게임은 게임일 뿐인데.
아, 그래. 그럼 내가 새끼 올릴게.
아야, 아, 약속했잖아요.
응? 네, 니는, 니는 말, 말로 해서 안 통한다, 니는.
아, 아니, 통해요, 통해요.
아, 통하는데 먼저 반말하시니까, 아, 썩게 좀, 그, 제 지인들도 보고 그러는데, 그럼 좀 앞으로 인도 어떻게 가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네 캐릭이 아까워. 그, 야, 캐릭 그렇게 만들어 놓고 네 그렇게 이, 이, 이딴 식으로 하고 싶어?
어, 그럼 사실래요?
어? 뭐?
사실래요, 캐릭 그럼? 사기,
네 사기꾼 캐릭을 왜 사, 내가?
어, 제가 왜 사기꾼입니까?
어?
템 사지도 않았고서.
네 나한테, 사- 네 나한테 사기치려다가 네 마음, 아, 여의치가 않아서 네가 못, 못 파는 거지.
본인이 뛰쳐나가셨잖아요, 그냥.
그거 내가 속을 놈처럼, 속을 놈처럼 보여?
예,
어? 내가 속을 놈처럼 보여?
예, 예. 그, 그러니까 지원하신 거 아니에요?
그것은 속을라, 내, 내가, <laughs> 아, 내가 얼척이 없네.
예. 속으려고 들어오신 거 아닌가? 아, 그리고 제가 뭘 속였어요, 그리고.
아, 그러면 네가 완전히, 완전히 지금 네 나한테 사기치려고 뭐 작정을 하고 네가 지금 그런 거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 오해.
예.
그게 아예, 저, 저, 썩게 좀 그런 말 좀 하지 마시고, 서로 간에 지인들끼리 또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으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건 쌍,
네 핸, 네, 네, 네 말 핸드폰으로 녹음하고 있다. 어?
제 말요?
어,
누구 멋대로 녹음하세요?
내 맘대로. 어?
이, 이, 음, 다시 보기에 남는데, 어차피.
내 맘대로. 뭐?
아, 아니요, 아니요. 당신 그거, 제 목소리,
다시 한번 말해봐. 어? 네 사기치려고 방 만들었는데 나 사기, 사기 당할 놈으로 보이지?
예.
그지? 어,
사기를 본인에게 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상황이 서로 간에 오해가 있다 보니까 입장 차이인데 제 눈에는 분명히 들어갔을 때 회랑에 브리트라 꼬리에 창이 달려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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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그걸 안다며.
예.
어. 그리고 나한테 이벤트 창에 들어와서 뭐라고 그랬지?
그래서 홈페이지 뭐라 그랬죠?
홈페이지, 어? 십 주년, 십 주년에 들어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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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누르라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Alt 에프 사?
컨트롤 아니 Alt 에프사. 예.
Alt 에프 사?
예.
어? 그거 누르면 뭐, 뭐가 나온다고?
그거 누르면은 그 추가 특수 문자 내용이 나와요. 엔씨에서 숨겨놨던 그 보물찾기 같은 거 아시죠?
어. 아, 그래?
예, 눌러보셨어요?
어, 눌렀다.
어때요?
어? 안 나오는데?
컴퓨터에 뭐 변동사항 없어요?
없는데?
그럼 잘못 누르신 거예요. 다시 눌러봐요.
아무리 눌러도 없는데?
뭐가 하나 꺼져야 돼요.
어? 뭐가 꺼져?
예?
컴퓨터가 꺼져야 될까?
아니요, 뭐든지 하나 꺼져야 된다고요.
뭐가 꺼져?
아, 눌러보세요. 저도 모르니까.
없는데?
아, 그럼 거기 키보드가 좀 문제 있나 보네.
아, 그래?
그리고 반말하신 거 이거 저도 그냥 안 넘어가고 제 주변 지인들
어. 어, 다 말해. 다 말해.
저희 서버 저희 서버 총사령관님 아세요?
어, 총사령관이 누군데?
예?
누군데?
지존파요.
지존파? 오라고 그래.
아, 장난이고, 악님 아세요, 악님?
어? 어. 어? 오라고 그러라니까, 그게.
이변님이랑 우- 우리 무사시 형님.
총살에, 총살에 간다 그래도 긴말 해가지고 나한테 긴말 하라고 그래.
예.
어?
당신, 요, 당신 요새전 못하는 수가 있어?
심쿵아. 뭐?
당신 요새전 못하는 수가 있다고요.
아, 못해도 좋아, 함께 해. 요새 좀 필요 없으니까. 어? 오라고 그래. 그런 거 나 겁 안 나. 어?
당신 게임 생활 못하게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게 해. 그렇게 하라고. 난 니, 난 니 매장 시킨다, 오늘. 어?
매장?
어.
썩게 글을 안 올리기로 약속한 거 아니에요?
걸려야 쓰겠다. 뭐, 게임 생활, 뭐, 니 조폭이냐?
안나님 별풍선 백구 개 소리 질러.
너 건달이냐?
예.
어?
생활하는데요?
어? 그냐? 야, 어쩌겠다. 야, 니 어디 사냐?
저 수원에서, 수원에서 하- 학구파 출신인데요?
니 핸드폰 번호 찍어봐.
핸드폰 번호요?
음.
정지인데. 매장 번호 찍어도 돼요?
핸드폰 번호 찍어봐. 어?
매장 번호 찍어도 돼요?
매장 번호?
제가 관리하는 가게요. 핸드폰은 지금 제가 좀 요금, 요금 미납 때문에 좀 그렇고. 아, 장난하는 거 아닌데요? 아, 찍으면 전화할 수 있어요?
어, 전화할게.
예. 씨부라.
어? 핸드폰 찍어봐.
한번 두고 봐.
응?
전화해요.
핸드폰 찍으라고야.
폰이 도, 정지됐다니까요. 돈이 없어갖고. 이, 그래갖고 지금 템 열심히 팔고 있는데.
핸드폰 찍어, 얼른.
아, 폰이 없다니까요.
그러면은 정당하게 먹어가지고 팔아. 사기치지 말고, 그렇게.
무슨 사기를 쳤다는 거예요.
어? 어?
템 다 보셔놓고서. 당신 지금 어떤 논리인 줄 알아? 막상 사겠다니까 금액이 비싼 거야. 일 점 일에 올렸는데 돈 주고 또 깎으려고 지금 최대한 수작 부리는 거야. 예, 깎아줄게 만 원. 예.
장난치냐?
만 원에 해줄게요. 만 원도 없으신 것 같은데. 만원 해준다고요. 만 원에. 이 정도면 뭐 이득 아니야? 이렇게 사람 썩게 왜, 어, 글 올린다고 장사하는데 방해해놓고서.
니, 니는 안 되겠다. 니는 끝까지, 니, 니는 안 되겠어.
아이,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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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니는, 니는 진짜로 정신 못 차린다. 시끄러, 말 끊어. 니 필요 없으니까.
미, 미안해요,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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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우리 저기 파르님, 아까 제가 이거, 이거 인터넷 집중하느라 못 봤는데, 아, 진짜 오백 개 너, 너무 많이, 아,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분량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안나님도 또 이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또 뒤늦게 처음부터 못 보, 아니, 말이 꼬이네. 보셨어야 되는데, 늦게 보셔가지고. 아, 너무 고맙습니다.